선 개세겠다.
아, 바로, 바로 내려가요?
살성이 아플 거야.
음.
아,
아, 뭐해, 때리지 마.
한 번 가자, 한 번.
뒤에 살성.
음. 한, 한 번 딸.
상가 올렸어.
어.
살성 어딨어?
아, 나 넉백.
살성 여기 위에 있어.
충 쳐볼게.
와, 뭐야, 이거.
나 신속이야. 나 넉백이야.
어?
어, 오빠 뭐야?
일 번 가자, 일 번, 일 번.
어.
거리가 너무 먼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일 번 위에 있다.
어, 나 올라왔어, 나.
밑에 봐, 밑에, 사 번, 밑에 사 번. 이 번.
나 충에 털었다. 나 불사.
이 번 딸, 이 번 딸. 일 번. 삼 번, 삼 번 볼 수 있겠니? 어, 돌려본다, 삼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어, 삼 번 가자. 이거 보내, 그냥 보내.
아, 어. 아, 나 넉백.
아, 안 될 것 같은데?
돌리자.
아, 일 번 바꿔, 일 번 바꿔. 멀다.
아, 나 좀, 나 좀 멀어.
대상이
오케이, 오케이.
해가?
다시, 다시, 다시 갈게, 다시 갈게.
삼 번, 쌍년.
어, 변신했다, 얘.
아,
다시 일 번. 후려 간다.
정물.
삼 번 바꿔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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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십팔 년.
돼지 좀 키자. 돼지 켰어, 돼지 켰어, 돼지 켰어.
삼 번 넉백. 일 딸. 바로 이 번.
한 번 아웃. 이번에 침묵.
일 번.
대상 공격할 수 없습니다.
끝났네. 일 번.
음, 일 번.
일 번 돼지.
삼, 사 번, 사 번.
여기 흑다. 원다.
응, 나 땄어.
사 번, 사 번도 되지.
<clears throat> 쟤 변신했길래 나도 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가운데 보자.
야, 야, 너, 야, 우리 변신하면 어떡해.
육 번 봐요, 육 번 가운데.
너 태초 잡아야 되는데.
네, 얘 올걸요?
얘네보다 태초가,
육 번 이거 보내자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어, 변신 안 해도 이기지.
도로 이 번 본다.
얘네보단 태초가 먼저야.
<clears throat>
<laughs>
<laughs> 태초보다, 주,
요새 태초에 아직도 자.
저도 돼요, 그러면?
어, 태초보다 중, 태초보다 중요한 애들 아니야.
나 캐강
야, 육 번 가, 육 번, 육, 육 번, 육 번 보내, 육 번 보내.
어, 이,
일 번, 일 번, 바람.
<clears throat> 육 번 딸! <clears throat>
육 번 가, 이번에 가.
대상이 없습니다.
아,
아, 씨발, 가봐.
아, 치유 한번 보자, 치유 보자, 치유, 치유.
변신, 변신했어, 일 번이. 일 번이, 일 번이 저 위에서 변신했네.
어, 일 번 변신 말했는데?
치유 봐요. 이 번 봐, 이 번.
아, 침묵, 씨발년. 아,
다시 나올게, 다시 나올게, 다시 나올게.
음.
검, 검성 재워놨는데.
이 번, 이 번, 삼 번 잡고 육 번 보자.
지금 사 번 제, 자거든, 지금? 계속, 계속 자네.
나 돼지,
아,
언제까지 자네.
돼지 올렸어?
육 번, 육 번, 육 번 보내, 이번에.
응.
아, 나 쾌감?
대조 올려. 육 번 딸. 육, 육 번 한 대만, 육 번 한 대만, 육 번 한 대만!
아, 굴렀어, 굴렀어. 육 번 개딸.
어.
어, 잡았다.
이 번이야, 이 번, 이 번.
일 번 개새끼야.
나 사 번 나 때려. 아, 잉, 넉백.
삼 번 없고, 일 번. 일 번, 일 번. 근데 이거 변신은 M 존나 딸리지 않나?
나 넉백?
일 번이 한 거?
쟤 엠프다, 쟤.
M이 계속 뜨네? 아.
그리고 너무 약한데, 저거는.
M이, M이, M, M이가 있네.
아, 뛰어노는 거 있어.
어, 맞아.
보내자, 보내자, 보내자. 가나?
아,
어, 사, 사 번도 변신했어.
아, 다시 이 번 봐요, 다시 이 번.
뭐야, 이 새끼 사 번 랩이야?
아, 씨발놈들.
보이지 않습니다.
다시 이 번 봐요, 이 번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수렵 어디야?
나 여기. 다시 왔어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아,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쾌감? 오빠 오면 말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이 번 딸.
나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아, 나 굴렀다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죽었다.
일 번.
아, 아,
아,
일 번 가고 있어.
음. 다시 이 번.
아, 나 굴렀다. 아, 언니
다시 일.
여기 완다.
자부대?
나 바깥쪽으로 다시 돌게.
아, 나 씨.
와, 변신 개새끼들.
아, 또 넉백.
삼 번 떨어뜨려 줄게. 삼 번 침묵.
어, 삼 번 봐요, 삼 번 봐요.
삼 번 떨어졌어.
어, 삼 번 봐. 일 번 다시.
오케이, 삼 번 아웃.
일 번 보내자, 이번에.
보로 변신이구나, 조래도.
일 번 짜증 존나 안 해?
일 번 딸.
이 번이 일 번 힐 존나 한다. 일 번 봐.
음, 음.
아, 죽었다.
아, 엠 없다. 변신 풀어야겠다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일 번은 어떻게 못하지?
아, 면지까지. 이 번, 이 번 봐요, 이 번. 이 번, 이 번, 삼 번 차례대로 봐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.
삼 단, 삼 번. 이거 한 번에, 한 번, 한 번 죽으면 우리 폭 먹고 오자. 삼 단 이거 상자 뜨지 않았나?
어, 오케이, 오케이.
삼 번 땅이야?
어, 어.
아, 내가 먹고 올게, 내가 먹고 올게.
오 번 딸.
다시, 다시 이 번, 다시 이 번.
<clears throat> 응.
어.
아, 떨어졌어.
내가 먹고 올게, 잠깐만. 부활하지 말고, 그거 해봐.
이 번 되지?
아, 정신, 와, 존나 클릭 많이 했네.
소개 좀 해줘.
삼 번 봐요, 삼 번.
속방 누가 먹어?
내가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어, 오케이.
이 번. 일 번 변신, 변신 어차피 끝나거든, 이거, 이번에.
누구 갈래, 폭? 폭. 어, 어. 누구 갈래, 그럼?
사 번 가자, 사 번. 아, 사 번. 이거 변신한테도 폭 주면은 피 많이 나나?
잠깐만, 언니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육 번 가자, 육 번. 육 번 한번 자르자.
이 번 가.
나 회가 올렸어. 나 회강? 아, 잠깐만.
육 번 아웃, 육 번 아웃, 육 번 아웃. 나 타켓 한번 지었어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일 번.
한 번 컷.
이 번 가자. 변신 일 초. 진대로 사 번 가요.
아, 어.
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 번?
사, 사. 어. 일 번 딸.
얘 클릭 못하게 하려고 아예 그냥 끝내려고 하네.
이 번이요?
육 번 조금씩만 봐줘. 나 육 번 날릴게.
나,
육 번, 육 번, 육 번 좀 봐줘. 나 육 번 날릴게.
네. 면제. <clears throat>
어. 와, 씨발.
나 돼지 올렸어.
나 신속?
이 번 가요? 이 번, 이 번 가자, 이 번.
육 번, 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격수한테 날릴게.
음.
나 충이 썼다.
삼 번 치지 마요. 그냥 푹박 걸게. 이 번 잡아요. 아, 씨발.
아, 방해.
대상이,
풀어주잖아, 그냥.
아,
풀려. 어, 안 풀었다, 이거.
나 춤이 없었니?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나 자부.
아, 씨발. 어, 어. 일어난다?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
아, 미안. 바로 일어났는데.
십 번에서 와. 일 번 봐요.
되지?
삼 번. 삼 번 위에 사 번 봐요, 사 번.
돼지야?
돼지 오 번. 육, 육, 오 번, 오 번, 오 번. 육. 이 번 왔대요? 이 번 봐요.
한 번 떨어졌다.
음.
나 폭 한 발 있거든?
이 번 백분의 육 번. 가지고 있는 게 낫겠다. 어차피 다 잡, 죽는데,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가, 가운데 사, 육 번.
나 가운데 내려왔어.
음. 일 번.
나 쾌강?
후려간다.
어, 타켓 한번 지었어.
아, 회강.
일 번 가요.
쭉 빠졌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일 번, 일 번 딸피.
음, 오 번.
오케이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.
삼 번에 떨어졌어, 삼 번 떨어졌어. 이 번 갈게.
음. 삼 번 위에, 사 번 가요, 사 번.
아,
오.
아.
나 넉백이야. 충 썼다?
와, 근데 우리 전부 잡혀야겠다, 이거. 지겠다, 이거. 삼 번이요.
아, 뭐야, 이거.
삼 번 버리고 일 번 바꿔요, 가운데.
나 멀어.
삼 번 죽였어. 그냥 폭 날렸어, 그냥 삼 번.
어, 그래, 그래. 일 번.
일 번 아웃.
음, 클릭, 클릭.
점수 좀 먹자, 이거. 사 번 여기 있네.
삼 번 소부. 위에 애들 다 위에 있어요.
아, 계속 맞아, 땅에.
사 번 좀 밀어버리자, 좀.
음.
활성 왔다.
아, 일 번, 일 번 내려왔다.
내려왔다. 일 번 봐, 일 번 봐, 일 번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일 번 멀어요. 가운데 삼 번 볼게요.
다 내 쪽에 붙었거든?
삼 번 되지. 사 번, 사 번 클릭. 사 번 가요. 이 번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이 원더.
이 번 보내, 이 번 보내. 돼지다. 삼 번 바꿔요.
땅이야.
삼 번.
잠깐만.
삼 번 침묵.
보내자.
삼 번 방호.
예.
한 번 뛰었어요?
아, 씨발.
네.
면도 올렸었는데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 큰일 났다.
타켓 한번 지울게. 지웠어.
이 번 딸이네. 띄울게, 내가 이거. 음. 오 번 잡자, 잡자.
오 번, 오 번, 오 번 때렸어. 사 번, 사 번 때렸어.
나 쾌강?
사 번 딸, 사, 오 번 다 딸.
사 번 보고 있어. 사 번 아웃.
오 번도 딸, 일 번, 일 번.
일 번 피 없다.
응, 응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 공격할 수 없습니다.
클릭 몇 단계야, 지금? 이거 다 한 번에 하면은, 잘하면, 충분히 수 있는데?
어, 한 번에 하자, 한 번에 하자.
아, 맞아.
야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아, 보트 들어왔어.
일 번 봐요, 일 번 봐.
우리 이제 지폐 없, 없지?
돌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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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일 번, 일 번 딸피야, 일 번 딸피야, 일 번 딸피.
오 번도 클릭, 오 번도 클릭.
나 넉백?
일 번 봐요.
아,
와, 나 폭 맞는구나?
음.
스킬 볼 할게.
아, 막 클릭한다.
애들 클릭한다.
삼 번, 삼 번, 삼 번.
나 돼지.
그냥 견제만 하고 클릭만 잘 해도 끝나긴 하겠다. 한 번 멀다. 육 번 딸? 사 번도?
여기 악덧.
사 번 봐요, 사 번, 사 번. 이, 삼 번.
어, 오 번 클릭, 오 번. 아, 때렸어.
오케이, 하나 클릭해서, 하나 클릭해서, 하나
때렸어, 때렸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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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됐다.
나왔어, 하나 나왔어, 하나 나왔어, 하나 나왔어.
삼 번 딸이에요, 삼 번 딸.
일 번도 딸, 다 딸, 다 딸, 다 딸. 분파!
여기 원덧.
삼 번. 이 번.
끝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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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난다. 와, 오케이.
어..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아, 개새끼들, 진짜. 하.